이번에는 곰드루 빌드 영상을 하나 준비해서 가져왔습니다. 앞에서 안내해드렸던 드루이드 영상 같은 경우에는 필수 전설템이 없지만 무난한 성능이 나오는 빌드였다면, 지금 소개시켜드리는 이 곰드루 빌드 영상 같은 경우에는 필수 전설템이 딱 하나 존재하긴 하지만 그에 비해서는 너무나 압도적이고 재밌는 성능을 보여주는 그런 빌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일직선상에 있는 몹들을 쓸어버릴 만한 강력한 딜과 이펙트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 지금 전체적인 세팅이 제가 완벽하게 되지 않은 상태의 영상임에도 불구하고 강력한 딜이 나오는 모습을 쉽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저 상자 같은 경우에는 여러 몹들이 한 번에 출현하면서 딜과 범위가 되지 않으면 한 번에 처리하기 조금 곤란할 수도 있는 그런 패턴을 가지고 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간단하게 땅을 한번 찍어주는 것만으로도 일직선상에 있는 모든 몹들을 한 번에 쓸어버리는 모습을 쉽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높은 딜이 나오는 모습은 전설 옵션의 효과이기도 하지만 실제로 보강과 제압이라는 두 개의 메커니즘을 잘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이 보강과 제압 메커니즘을 스킬 안에 제가 세팅을 다 해드렸으니까 그대로만 따라하시면 아마도 비슷한 성능을 뽑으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들고요. 초반에 운 좋게 이 전설 옵션을 먹으셨다면 지금 가장 강력하다고 알려져 있는 네크에 비해서도 전혀 밀리지 않는 성능을 보여주기 때문에 꼭 한번 해보시기를 강력하게 권장해드리는 빌드 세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잡몹 처리는 여기까지 보여드리고 보조딜 성격을 가지고 있는 이 궁극기 스킬 한번 보여드리면요. 지금처럼 이렇게 곰 형태로 변형이 돼서 10초간 강력한 스킬들을 쓸 수 있는 게 궁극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본적으로는 10초 유지로 되어져 있지만 몹들을 빠르게 잡는다면 20초까지 유지가 될 수 있도록 되어져 있고요. 만약에 이 궁극기와 관련된 전설 옵션까지 가지고 있으시다면 20초보다도 더 긴 시간 동안 딜 상승 효과를 가져가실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한 궁극기 형태를 가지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일반적인 사냥은 여기까지 보여드리고 마지막으로 보스전 간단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상 지금 세팅의 그나마 좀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은 보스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처럼 궁극기가 있다면 그래도 좀 더 강력한 딜을 넣으실 수가 있는데, 지금 영상 속에서는 세팅이 조금 덜 되다 보니까 보스들이 조금 아쉬운 모습이 보여지고요. 여기에 만약에 전설 옵션 하나만 더 더해진다면 굉장히 강력한 보스들도 뽑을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제가 아쉽게도 그 전설 옵션은 먹지 못해서 지금 화면상에 보이는 이 정도 보스들이 나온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취약을 걸 수 있는 효과도 넣을 수 있지만 포인트 부족으로 넣지 못했고요. 만약에 취약을 넣는다면 여기서 또 딜 상승 20% 향상의 효과를 가져가실 수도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스킬 세팅, 스킬 사용법, 장비 세팅법 해서 순서대로 하나씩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혹시나 이 곰두루를 따라 하실 생각이 있으시다면 빼먹지 말고 꼭 하나하나 끝까지 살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설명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처음에는 스킬 트리 하나씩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노드는 이런 식으로 찍혀져 있고요. 당연히 처음부터 설명해 드리기 위해서 모두 환불 처리하고 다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처음에 찍으실 스킬은 폭풍강타입니다. 폭풍강타는 강화된까지 찍어주시면 되고요. 폭풍강타 같은 경우에는 인간 형태로 해서 정수를 획득하는 건데 아래 다른 노드의 효과와 합쳐져서 가장 빠르게 영역을 생성할 수 있는 스킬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래쪽으로 내려오셔서는 주 스킬인 쳐부수기를 여기 격렬함까지 찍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격렬함까지 쳐부수기를 찍어주시면 기본적으로 제압 딜이 들어가면서 기절 효과까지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부족한 한 노드는 쳐부수기 하나 더 찍어주시고요. 아래쪽으로 오셔서는 피해 울부짖음이랑 여기 나와 있는 회오리 갑옷 찍어주시면 됩니다. 피해 울부짖음은 강화된이랑 아래쪽에 타고난까지 찍어주시면 기본적으로 생명력을 회복하면서 재사용 대기 시간 감소에다가 영역 생성까지 할 수 있는 굉장히 꿀노드입니다. 요거 기본적으로 꼭 사용하시길 권장해 드리고요. 회오리 갑옷 같은 경우에는 비물리 피해를 20% 감소시키는 효과를 가지고 있는데 이게 전설 옵션이랑 합쳐지면 물리 피해도 20% 감소 효과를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생존에 크게 도움이 되니까 요거까지 찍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남은 한 노드는 또 쳐부수기 찍고 아래로 내려오시면 됩니다. 아래쪽에서 명료 3노드 찍어주시면 됩니다. 이 노드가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던 요 기본 스킬의 효과가 더해져서 가장 빠르게 영역을 생성시킬 수 있는 스킬입니다. 요거 찍어주시면 굉장히 빠르게 영역을 회복하실 수가 있고요. 부족한 두 개 노드는 또 쳐부수기로 찍고 아래로 내려오시면 되겠습니다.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 짓밟기에다가 강화된 그리고 자연의 짓밟기까지 찍어주시면 되고요. 여기까지 찍어주시면 기본적으로 짓밟기가 돌진하면서 이동기 성격과 몹들을 간단하게 딜을 넣어줄 수 있는 효과도 있지만 이제 보강까지 얻어지면서 위에 이 제압 딜을 높여주는 효과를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남은 노드는 위쪽에 야생의 정수랑 야생의 충동 이렇게 3노드 찍어주시면 되겠고요. 아래쪽으로 쭉 내려오시면 여기 궁극기 회색곰의 경로, 아래쪽 극상, 그리고 최고까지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회색곰의 경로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보스전에서 사용하시면 좋은데 이게 기본적으로 10초 유지가 되는데 몹들을 빠르게 잡을 수 있으면 20초까지 유지되는 굉장히 긴 시간 사용하실 수 있는 스킬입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저지 불가 상태이기 때문에 이동 불가나 기타 여러가지 상태 이상을 다 회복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강 효과까지 얻으실 수가 있어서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던 제압 딜을 더 높게 가져갈 수 있는 그런 효과를 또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스킬 트리는 여기까지 설명드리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이 스킬 사용법 간단하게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인 스킬 배치 먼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마우스 왼쪽에는 폭풍 강타 넣으시면 되고요. 마우스 오른쪽엔 쳐부수기 넣어주시면 됩니다. 1, 2, 3, 4는 순서 편하게 넣으시면 되는데 하나에는 피해 울부짖음, 그리고 여기에는 회오리 갑옷, 그리고 짓밟기, 마지막 궁극기 회색곰의 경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혹시나 요거 스킬 넣은 방법을 모르시는 분이 있을까봐 설명해 드리면 단축키 S를 넣으신 후에 요 아이콘을 원하시는 자리에 가져다 놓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스킬들 배치를 해주시고요. 스킬 사용법은 간단합니다. 기본적으로 영역이 늘 부족한 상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피해 울부짖음 요 1번 스킬을 써주시면 이제 이런 식으로 영역이 생성이 되고요. 영역이 생성된 상태에서 그냥 이 쳐부수기 스킬을 써주셔도 되지만 그 전에 짓밟기 스킬을 먼저 써주시면 보강 효과를 가져가서 좀 더 높은 딜을 넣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피해 울부짖음을 써서 영역을 채우신 이후에 몹에게 이 짓밟기 스킬로 돌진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요 쳐부수기 스킬을 써주시면 이 정도 높은 딜을 간단하게 뽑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방식으로는 이렇게 계속 하시다가 영역이 또 부족하시면 당연히 이 평타 스킬 써서 영역 채워주시고요. 또 피해 울부짖음 써서 영역 채워주신 이후에 또 쳐부수기 스킬 이렇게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방식만 계속 반복하면은 매핑을 정말 간단하게 하실 수가 있고요. 보스전 같은 경우에는 여기 나와져 있는 요 궁극기 스킬을 써주시면 됩니다. 이 궁극기 스킬을 쓸 경우에는 곰 스킬만 쓰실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렇게 외침 하나 쓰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아까 했었던 이 돌진 스킬 그대로 사용하실 수가 있고, 또 동일하게
I must wait a moment.
이 쳐부수기 스킬도 변신했을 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변신했을 때는 요 피해 울부짖음 스킬을 못 쓰니까 평타를 때려서 이 쳐부수기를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 정도 스킬 사용법만 알고 계셔도 플레이하는 데는 전혀 어렵지 않을 겁니다. 그럼 다음에는 장비 세팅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인 방어구 같은 경우에는 방어도랑 생명력 저항 있는 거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장갑 같은 경우에는 쳐부수기 등급이 플러스 되는 옵션이 붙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쳐부수기 등급 옵션을 챙겨주시면 등급 플러스 1당 딜 상승 10% 정도의 효과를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장갑에서 이 옵션이 있다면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무기는 가능한 양손 무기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양손 무기 써주셔서 적중당 공격력을 높여야 한방 데미지를 높게 가져가실 수가 있고, 이 양손 무기의 이 영상 처음에 설명드렸던 필수 전설 옵션인 저 충격파 전설 옵션을 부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양손 무기의 충격파 전설 옵션을 부여해 주시면 피해가 180에서 260%까지 굉장히 높게 붙기 때문에 굉장히 높은 딜 상승 효과를 가져가실 수가 있고요. 그 외에 나머지 전설 옵션들은 필수는 아니고 있으면 좋은 것들 위주로 간단하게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힘의 전서에서 얻을 수 있는 간단한 전설 옵션 중 하나는 피해 울부짖음이 극대화 확률을 5% 높여주는 이 옵션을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로 인해서 극대화 확률을 높여서 딜 상승 효과를 가져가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바지 부위에 정예 몹을 때렸을 때 보호막을 가져가는 이 효과도 생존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바지에 특별한 전설 옵션이 없다면 가능한 이 옵션 쓰시는 걸 권장해 드리고요. 그 외 힘의 전선 아니지만 쓸만한 전설 옵션을 설명해 드리면 용오름이라고 해서 회오리 갑옷이 비물리 피해뿐만 아니라 물리 피해까지 감소해주는 효과를 가져가는 전설 옵션이 있습니다.
있다면 꼭 사용하시길 권장해 드리고요. 그리고 검의 달인이라 그래서 내가 가진 자원 양에 따라서 스킬이 딜이 올라가는 전설 옵션이 있습니다. 이 전설 옵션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잘 나오기 때문에 이 반지나 목걸이 같은 부위에 넣어주시면 20% 이상의 딜 상승을 굉장히 간단하게 가져가실 수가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궁극기 지속시간을 1초 늘려주면서 극대화 피해까지 늘려줄 수 있는 옵션이 있습니다. 궁극기를 사용하실 때 극딜을 좀 더 많이 넣을 수 있기 때문에 딜 상승 효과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이 쳐부수기 스킬을 사용하는 곰드루 빌드에 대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이 필수 전설 옵션이 하나 필요하긴 하지만 정말 강력하고 재밌는 세팅이니까 저 전설 옵션을 얻으셨다면 꼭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준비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저는 다음에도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Greetings.